안녕하세요. HICko 사용사입니다. 오늘 김현종님과 함께 지난 7월 2일 날 발표했던 HEX Episode 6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디니 근황과 인터뷰를 요약해서 전달해드리는 HEX 6번째 시간입니다. 예, 처음은 스위스 시계 광고인데요. 브랜드는 Hublot <laughs> 예, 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광고가 굉장히 시각적으로 인상적이고 procedural한 내용도 중간중간에 좀 나오고요. 인터뷰는 제작기가 더 자세한 내용이 많이 나오고요. 다음은 MixTraining 아시죠? 예, 이제 후디니에서 tutorial 관련 진행하시는 분. 이분께서 이번에 Solaris lighting에 관해서 새로운 내용을 이제 말씀해 주셨고요. 인터뷰도 해주셨고, 특히 아직까지는 Solaris나 lighting 관련해서 상대적으로 tutorial 내용들이 좀 많지 않다 보니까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최근에 그 국내에도 번역서가 발매가 됐죠. 후디니 알고리즘 디자인이라는 호리카 준이치로님께서 이번에 HEX에서 인터뷰를 해주셨는데요. 인터뷰 내용은 이제 새로 앞으로 나오는 Unreal Engine 5에서 이제 후디니 엔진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자세하게 인터뷰를 해주셨습니다. 예, 다음은 임직원 인터뷰라고 해야 되나요? SideFX에서 첫 번째 임직원이셨던, 그리고 지금도 이신 마크 엘런트 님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예, 굉장히 좀 인상적인 사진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후디니의 전신인가요?
그렇죠. 후디니로 공식으로 이름 바뀌기 전에 프리즘이라는 이름이었었죠.
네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지금 모니터 그 아래 글씨 써져 있지만 일반적인 PC에서는 돌아가지 않던 시절이라고 하네요. 실리콘 그래픽스라는 이제 컴퓨터에서만 돌아갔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옆에 PC는 옥테인.
네, 옥테인입니다.
예, 이거는 뭔가요?
전용 장비죠. 실리콘 그래픽스에서 장비를 여러 가지 이름으로 발매했는데 뭐 전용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전용 장비니까 이제 이걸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같이 구매해야 이걸 사용할 수 있었군요.
그렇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아, 따로 구매해도 뭐 실리콘 그래픽스 컴퓨터면 프리즘은 쓸 수 있었고.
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실리콘 그래픽스 O2라는 장비를 사용했었는데 소프트 이미지랑 후디니가 같이 돌아갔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같이 판매하는 거였으면은 두 개 다른 회사에서 나온 3D 소프트웨어가 같이 돌아갈 리는 없었겠죠.
그러니까 유닉스 기반의 실리콘 그래픽스 위에서 구동되는?
왜 이런 옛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이 인터뷰 자체가 <laughs> 예, 통째로 그런 내용들이더라고요.
<laughs> 저의 연식이 드러나는 듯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아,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당시에 스크린샷이라고 합니다. 뭐 지금과는 좀 차이가 있어 보이지만 다음 스크린샷을 보면 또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이때도 node base였고, 그러니까 procedural modeling 같은 경우도 1987년에 뭐 나왔다고 하니까요. 프리즘에서. 예, 그래서 뭐 지금까지 사이드 이펙트가 프리즘 시절부터 어떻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발전해 왔고 어떤 데 중점을 두고 있고 이런 내용들을 마크 엘런트님께서 인터뷰에서 뭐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Skyscraper Generator라는 tutorial인 것 같아요. 이분도 procedural modeling을 해서 도시를 생성하는 내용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셨고요. 다음은 마지막은 항상 이번 달에 업데이트된 갤러리 모음입니다. 한 번에 모아서 다양한 여러 갤러리 작품들을 볼 수 있고요. 예, 이번 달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자원 요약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달 내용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